빠라라라.
뜨겁게 불태워주마. 이것이 내 운명.
내 운명이지.
빛을 피할 수는 없.
헛! 하나 컷! 어디건 하지만 내가 맨날 져요. 와와와와. 카이사를 뽑읍시다. 챗 핸드가 망했어요. <laughs> 카이사를 못 보면 되게 답이 없어져. deck이. 진짜 핸드가 귀찮다 귀찮아. 뭐 아무것도 안 떠. 오, 카이사 나왔다. 나이스 샷! 카이사. 아, 낼 수 있는 것도 나와줘. 오케이. 드디어 낼 수 있는 게 나왔습니다, 님. 넘나 기쁜 것.
미래를 알면 준비하기도 쉬워지지.
원호 카이사, 그냥 카이사가 들어가면 다 세요. 그게 팩트야.
이렇게 돌리면
센데 너무 세도 문제야, 솔직히. 상대방 이거 잡을 거 없을 것 같은데. 저기도 웬만하면 할 게 없거든요. 바로 레벨업은 안 되겠다. 어차피 공격을 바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. 홀리 쉣. 젤리야. 잉!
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.
부담스럽군요. 아이고야. 바로 컷. 첩. 자, 일단 뭐 공업 파괴자로 앞으로 한번 냅시다.
이 시간대에서라면 케시아를 구할 수 있겠어. 배운 걸 써먹어 볼까?
여긴 내 구역이야.
그러니까 뭐 딱히 고민할 거 없는데 고민한다는 게 문제일 뿐이지, 사실 뭐 제가 고민 자체를 뭐 그렇게 욕하는 건 아닙니다. 자, 아시다시피 그렇게 고민이 할 게 별로 저 deck가 별로 그렇게 많지가 않아. 갑니다. 카이사 레벨업. 첩.
별빛은 선물이 아닌 짐이야. 나만이 이 어둠을 밝힐.
뚜루루루룽.
이미지가 약간 더 흐릿하게 보이는데 착각이겠죠? 찾겠다고? 저 deck이 저게 문제야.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. 어우, 좋아요.
귀엽다. 내 시간 변칙의 냄새가 진동하네. 나와라. 뜨겁게 불태워주마.
촤라랍 촤라랍 촤라랍.
널 복제해주마. 이놈 같이 죽자.
될까? 아, 추각은 아니네. 촤라랍 촤라랍.
별 수호자가 왔다. 빛을 피할 순 없다.
압도가 없어서 제가 낫네.
캐시아,
시비르 좋구요.
나도 원칙 있는 여자라. 처치하고 보상받는다. 반짝이는 건 다 내 거야.
개인적으로 상대방이 뭘 할 수 있을지가 되게 궁금해지네요. 정도로 할 게 없으면
이 캐시아가 나만 바라보고 있어.
15. 빠라라라.
가던 대로.
뜨겁게 불태워주마.
끝내버렸? 아주 가볍게 이기죠. 어호, 상대방 이거 처리할 게 있어. 그죠? 포블 좋아요.
노력이.
10tier 대 2티어래. 상대방 저 deck은 2tier죠. 지구 한번 가봐.
제발 여파. 그러니까 여기서 좀 되도 안 되는 것만 안 나오면 좋겠어요. 선제 공격 아까 계속 나와가지고 좀 엇가가 좀 심했어. 넘어갔고요. 자, 3턴 할 수 있는 게 없네요. 노래 일단 가요. 와우. 우리도 일단 포착 불가로 막을 수는 있어요. 11호로 갑시다.
내 가치는 내가 잘.
뿌릉. 오. 카이사 레벨업이 안 되네. 킹짤 썼지. 자, 여기서 이거 내고
유명하면 피곤해진다.
저건 다음 턴에 어떻게 뭐 때려 박는 걸로 해야겠네. 피곤해지네. 어우, 상대방 피곤해지네. 바드 바로 레벨업. 우. 아하. 따당. 오케이.
돈 좀 벌어볼까?
와, 상대방 미쳤다리. 팡팡. 카이사 레벨업.
태초의 별은 내게 새로운 운명을 선택. 태초의 별, 나와 함께한
뚜루둥둥두두둥.
목숨을 걸어야 돈을 벌지.
저건 뭐 상관없고. 자, 여기서 가볍게 갑니다. 아, 3명째 못 가네.
별 수호자가 왔다.
뾰로로롱.
뜨겁게 불태워주마.
한방. 오.
그래도 잡아요. 이렇게. 아, 좋구나.
잃어버리는 건 찾아주길 기다리는 것뿐.
융단. 이건 그냥 카이사를 희생하고 가야겠다.
칼과 모래 거기에 보물까지. 이상 뭘 더 바라.
이렇게.
이게 사는 거지.
하이영 균유님. 이렇게. 여기까지. 띠링. 자, 우린 여기서 믿을 게 괴생명체 하나 있어요. 선제, 포차, 도전자, 주방, 강인아. 뭐 몇 개나 뜨는 거야? 미쳤구만. 일단 피해가시고요.
바다가 푸르고 우리가 답하니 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 것.
아저씨, 그러면 끝인데요. 자, 이제 앞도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일단 다 막아놓고 생각합시다. 깨어나고 바로 일단 공격부터. 2대1 있을까 상대방? 자, 쿨이거든요. 왜 킬각이 안 나? 아! 쉣.
운명을 바꿀 순 없지만 볼 수.
오! 난 당연히 킬각인 줄 알았다. 깜짝 놀랐네. 저 deck은 애니비아 deck? 좋아요. 잘만 활용하면 얘보다 이겨. 한 개 정도만 더 나갈 수 있는 게 나와주면 좋으련만 안 나오네요. 이끼. 요건 아마 한 80% 확률로 터질 겁니다. 안 터지면 좋은 거고, 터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그렇죠? 1댐.
아항. 자, 여기서 나와줬으면 하는 게 있긴 한데 안 나오네요. 자, 카이사가 바로 레벨업 못한다. 좀 안타깝다. 아, 이게 한 턴만 빨리 나오네 진짜. 그럼 겁나 좋았는데. 바로 레벨업이 안 된다는 사실 때문에 카이사는 안 갈 거고요.
누구도 내 눈을 피할 수 없다.
저 아까 썼었죠?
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밌지.
저건 좀 이따 내는 걸로 하고 갑시다.
폭풍이 오고 있어.
그렇죠? 일단 카이사는 레벨업입니다.
내 조국을 위하여.
별빛은 선물이 아니지. 별 수호자는 쓰러지지 않아.
헛? 뭐 일단은 좋아요. 여기서 카이사만 안 죽으면 짱짱맨인데 사실 이 정도면 이거 한번 써주면 하고요.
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다.
에헤이, 저게 있네. 까비. 하지만 하나 더 있죠 우리는. 헤헷 헤헤헷. 오케이. 자, 요걸 썼던 이유는 하나죠. 받고 키워드 받고
별 수호자가 왔다.
호로롱
뜨겁게 불태워주마.
뜨겁게 풀 태워주마. 야, 상대방 이걸 막나요?
마을의 경고를.
이야, 두 장도로 상대방은 이걸 과연 뭐하러 막을 것인가?
곤드레 부엉이네 잘 오셨습니다.
난 어둠보다도 강하다.
아, 이렇게 갈 수밖에 없네 사실.
빛을 피할 수는 없다.
깨그씨
다음에 또 오세요.
좋아요.
킬각! 컷! 이야, 이게 한 턴입니다. 후후! 아, 봅시다. 여기도 참 어중간하네요. 공포가 있을 줄이야. 컷. 현재 뭐 저건 어떻게 못하고. 상대방 진각 나왔군요. 11호 좋고.
뭘 찾아낸 거야?
제가 지켜드리죠.
안 올 거잖아.
냄새를 맡았는데.
샵. 자, 여기선 11호. 가자! 11호!
골치 아프니 얼마까지 알아보셨나?
아, 잠깐만, 저쪽에 저거 되네.
하던 대로 해보실까?
솔직히 개오바다.
그지?
여기 사실 카이사 나온 게 최악인데. 상대방 안 나올 거야, 일단.
어둠이 없다면 태초의 별이 이렇게 찬란하진 않을 거야.
등등등. 이. 저걸 잡네요. 차라리 상대방 다른 걸로 해가지고 어떻게 칭 낫지 않았을까?
난 두렵지 않아. 멈추지 마라.
갑시다. 여기.
촥.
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미있지.
카이사 레벨업.
태초의 별이 나와 함께한.
찹. 좋아요. 카이사 레벨업 좋아요.
난 어둠보다도 강하다. 뜨겁게 불태워주마.
뜨겁게 불태워주마. 와. 근데 뭐 이걸로 봐줄 줄 몰랐는데. 샷. 나 포블부터 저거 싸워볼까?
본때를 보여주자.
체력이 2찼네요. 왜지?
상처에 바를 약은 준비해놨지?
뽀로로.
이것이 내 운명.
내 운명이지.
빛을 피할 순 없.
헛! 하나 컷! 상대방 뭐 먼저 달려보시나요? 끊겼다. 좋아. 그게 나쁜 판단은 아닌데 그냥 그게 있지.
정의는 실현될 것이다.
오케이.
별 뜨겁게 불태워주마.
오? 나이스 샷! 이게 카이사 뜨고 안 뜨고 차이죠. 얍스!